이거 수능 특강인데요. 학교에서 써주신 그 강하고 번호 완전 달라요. 이거 찾느라 돼지는 줄 알았어요, 선생님이. 자, 볼게요. The effectiveness of green architecture. 친환경 건축물이죠. 이런 친환경 건축물의 효율성은 depended upon 여기에 달려 있었습니다. The balance, balance 균형이죠. 어떤 균형? Of on-site에서 on-site는 현장이란 뜻이야. 현장 에너지 자원과 건물, 이런 건물 에너지 보존, 건물 에너지 보존의 어떤 이런 보존과의 균형에 달려 있었죠. 이거 빈칸 할게요. 빈칸 할게요. 빈칸. 이런 균형이 달려 있었다. The more, the 비 the 비 보일 거예요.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보이죠? 건물의 여기서 envelope는 외피라고 합시다. 외피. 이런 건물의 외피가 더 보존적일수록, 그리고 insulation, 단열 처리가 더 보존적일수록, 그리고 건축물의 이런 기밀, tightness, 이거 공기가 이제 공기의 기밀, 그래서 공기가 뭐 나가거나 빠져나가고 싶지 않은 거겠죠. 이런 기밀이 더 보존적이면 보존적일수록 the easier, 더 쉬웠습니다. It was to match essential energy load. 필수적인 에너지 부담을 어디에다가 to the availability of on-site resources, 이런 현장 자원의 어떤 이런 활용 가능성에 이걸 매치시키는 게 더 쉬워졌죠. 자, 무슨 말인지 나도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이 디자인의 모토는 바로 뭐래? 보존이 우선이었습니다. 보존 우선. 아, 녹색 건물의 가장 모토는 뭐라고? 뭐라고요? 보존이라고요. 자, 보자. 여기서 원래는 for example 쓰면 딱 좋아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차가운 기후에서는요. 이런 건축은 was focused on 어디에 집중을 뒀을까요? 태양 에너지 획득에 집중을 뒀습니다. 당연하죠. 따뜻해야죠. 태양 에너지 많이 받아가지고. 그 에너지의 보존이요. Using 뭘 이용해서 더 높은 절연값을 사용함으로써요. 그리고 또 뭐야? Double glazing, 이중창이죠. 이중창이 되면 공기가 단열이 잘 돼요. 이중창과 더 높은 절연값을 사용해서 에너지 보존, 또 이거 에너지 토양량 에너지 얻는 것에 집중을 두었죠. 그리고 심지어 뭐야? 이동 가능한 절연 장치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여기서 however 쓰는 게 좋겠죠. 그러나 혹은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써도 괜찮을 거예요. 그러나 반면에 또 따뜻한 기후에서는요. 이런 attention, 이런 주의가 was given, 주어졌습니다. To the solar control of the envelope. 그 외피에 태양열 통제, 태양열 컨트롤, 이런 태양열 컨트롤에 주어졌었죠. 특히 지붕과 어떤 서쪽의 전면에요. 이런 서쪽의 전면이 뭐냐면은 따뜻한 곳에서는, 자, 원래 니네들이 나중에 살아보면 알겠지만요. 해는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잖아요. 이런 서쪽이 끝까지 빛이 들어오는 곳이에요. 지붕과 서쪽에서 빛을 서 끝까지 많이 받아야겠죠. 아, 그래서 따뜻한 그걸 좀 많이 좀 차단을 해야겠네. 따뜻한 곳이니까요. 미안해요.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이게 딱 보이죠? To natural ventilation and daylighting. 자연적인, 자, 자연스러운 ventilation, 통풍과 daylighting, 채광, 자연 채광뿐만 아니라 어떤 지붕과 어떤 서쪽의 전면의 태양광 제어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Conservation Conscious Design. 자, 이거 빈칸 나올 수 있겠죠. 보존 의식하는 디자인. 자, 보존, 그러니까 에너지 보존 디자인이겠죠. 빈칸. 이것은 was in sharp contrast. 굉장히 날카로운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날카로운 뚜렷한 대조를 이루었죠. 예전에 이런 근대적인 경향과는 대조가 있대요. 얘네 어땠을까? Of 그 당시 때 그 예전은 어땠대요? Spatial generosity, 공간적인 관대함을 가지고 있었대요. 야, 공간적인 관대함. 실제로 공간이 넓으면은, 너네 집이 굉장히 넓으면은 보일러 값만 많이 들어요. 에어컨 값만 많이 들고요. 그렇지만 예전에는 뭐 그렇지 않았다. 그냥 빵빵 때우는 거야. 그냥 이런 modernist tendency는 어떤 에너지 보존과 관련 거리가 있죠. 공간적인 관대함이라든지 뭐 어떤 형태의 복잡성이라든지 어떤 광활한 glazing, 뭐 유리 뭐라 될까 이거 널찍한 유리창이라든지 그리고 뭐야, 풍부한 화석 연료에 대한 의존이죠. 그리고 기계적인 시스템이죠. 뭐를 냉난방을 위한 어떤 기계적인 시스템이라든지 뭐 이런 거하고는 좀 극명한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이거는 친환경 건축에서의 에너지 보존 방식이 될 수 있겠죠. 자, 이거는 그냥 green architecture라고 하면 되겠대요. Green architecture가 이 글의 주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이 주제. 잘 봐주세요.